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둔촌동에 곧 입주를 앞둔 핫한 아파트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오늘 이렇게 달려왔거든요.
네네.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둔촌 더샵 아파트입니다. 아, 근데 이제 입지가 아, 초중고가 바로 정문 앞에 붙어 있어서 상당히 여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반 고객분들께서는 둔촌 주공 이렇게 말씀드리면 쉽게 입지를 이해하실 듯 싶습니다.
네.
여기 모형도 잠깐 보시면요.
네.
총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타입은 조금 많습니다. 열세 가지 타입이고요.
열세 가지 타입이나 되나요?
네. 여기가 삼익빌라를 재건축해서 에, 어, 재건축 조합원 물량 빼고 총 칠십삼 세대를 분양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잔여 세대는 그리 많지 않고요. 아까 초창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실거래가가 십팔억을 찍었습니다.
네.
지난 오월 십일경에. 그래서 저희가 분양가하고 차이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소식을 기사를 접한 분들이 지금 많이 내방을 하고 계세요.
네, 그렇죠.
예, 금요일, 토요일 날도 지금 일부 세대가 또 빠져나갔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예, 일단은 도움을 더 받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요. 차층 안으로 좀 들어가서 더 설명을 드릴까요?
지금 굉장한 입지와 또 학군을 자랑하는데요.
네.
여기 지도 앞에서 또 교통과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아파트 입지는 지금 중앙보훈역, 병원역 바로 그 뒤쪽에 선린초등학교 정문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구호선이죠?
네, 맞습니다. 구 호선이고요. 여기서 급행을 타면 아, 고속터미널까지 이십 분대, 여의도까지 삼십삼 분이면 도착이 됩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초등학교, 중학교가 저희 아파트 파크솔레이유 바로 정문 앞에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고요.
아니, 지금 초중고등학교가 그냥 이렇게 모여 있어요, 보면.
네, 그러니까 초품아, 초품아 하는데 저희는 초품아뿐만 아니라 에, 중품아, 고품아까지 다 해당되는 단지라고 설명하실 수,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학교를 그냥 바로 끼고 있는 데네요.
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인프라는 어떻게 누릴 수가 있을까요?
중앙보훈병원을 이제 가까이 있어서 병원을 이용하기 상당히 좋고요. 응급이나 이런 것들 이제 위험 요소 있을 때 상당히 편리하겠고, 그다음에 이제 구도심이기 때문에 모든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오 호선 또 둔촌 오륜역 바로 앞에 있는 둔촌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네.
이게 둔촌 더 주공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만 이천 세대가 지금 들어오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많이 뉴스가 나와서 많이 접해봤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여기 인프라는 어, 강남 못지않은 인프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중앙보훈역뿐만 아니라 오 호선 둔촌동역까지도 가까운데요.
네, 맞습니다. 걸어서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더블 역세권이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 그러네요. 여기가 또 더블 역세권을 자랑하는 데네요. 네, 팀장님, 유니트 보시, 보기에 앞서서 좀 궁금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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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둔촌 주공 아파트 만 이천 세대, 그것으로 좀 부동산 정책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네. 아, 많이 심했죠.
네, 그래서 또 둔촌 더샵 파크솔레이유가 또 혜택을 본 게 또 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있습니다. 네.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좀 바뀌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설명드릴게요. 뭐, 마치 부동산 정책이 둔촌 주공 구하기라는 그런 그 말이 있을 정도로 일월 삼일 날 부동산 정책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걸로 인해서 둔촌 더샵도 저희 아파트, 저희가 원래 이제, 어, 실거래 전매 제한이 팔 년 정도까지 묶였었는데요. 일 년으로 많이 줄었고요.
네, 일 년으로요?
그 다음에 네, 네, 맞습니다.
팔 년에서 일 년으로요? 오,
일 년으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 기간도 폐지가 돼서, 어, 바로, 어, 분양을 받고 전세를 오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 엄청난 이슈네요, 진짜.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지금 모델하우스가 강남 압구정동, 어, 더샵 갤러리에 지금 위치해 있는데요. 어, 나오시게 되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둔촌 더샵 파크솔레이유 지금 유니트를 설명해 주실 건데요.
네.
그 타입이 열세 타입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 남은 게 몇 가지 없죠.
네, 열세 가지. 네. 이제 다 분양이 됐고요. 어, 원래 이제 재건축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가셨고요.
네.
일반 분양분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네.
대신에 지금 이제 제일 국민평형대라고 하는 팔사 타입이 일부 세대 지금 남아있는데요. 그 팔사 에이 타입 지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양쪽에 보면은 신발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또 왼쪽에는 톤이 약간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신발장 넉넉하고 지금 이쪽에도 오른쪽에도 신발장 굳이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넉넉하다는 거. 그리고 현관도 네, 꽤 크, 넓고, 그리고 신발도 자주 신는 신발은 밑에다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자주 쓰는 물건들, 수건이나 이런 거 물건들 보관하기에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들어가 보면요. 창문이 이렇게 가로로 크게 난 게 아니라 이렇게 발코니로 연결되게끔 이렇게 나 있어요. 이게 좀 독특하네요. 여기 발코니가 있거든요. 근데 발코니가 단독 발코니가 있어요. 아, 요 부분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돼 있고요.
근데 복도를 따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서 독특한 점은 방이 세 개가 아니라 네 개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왼쪽에 또 룸이 있죠. 어, 넓은 룸이 있어요. 창문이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세로로 길게 나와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환기가 걱정이 없겠죠? 그리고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방을 지금 네 개를 뺐는데도 거실이 좀 넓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방 또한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습니다. 육 인용 식탁을 넣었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고요. 그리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도 수납 공간, 옆에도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어요. 주방 싱크대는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어서 요리하고 작업하기에 편하겠죠. 전체적으로 약간 그레이톤, 약간 다운, 뭐 이게 약간 연한 그레이톤으로 돼 있어서 세련되고 그리고 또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창문도 이렇게 길게 나와 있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은 넉넉하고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 공간인데요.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넣는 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이렇게 수전이 또 나와 있어가지고요. 이런 거는 주부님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거실 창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창이 쪼개지지 않고 굉장히 와이드하게 나와 있어서 이 부분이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엘엑스 하우시스로 시공이 됐는데요. 네, 고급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가 지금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고 해요. 이런 부분은 좀 서비스 부분이니까 이런 것도 숙지하시고요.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볼게요. 네, 안방이 상당히 넓게 나왔어요. 보시면 침대 사이즈 보시고 옆에가 굉장히 공간이 많이 남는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좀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발코니도 같이 있고요.
수전도 나와 있고요. 실외기실 겸 대피 공간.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 룸. 그리고 이쪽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부부 욕실. 샤워부스가 조금 넓게 나온 것 같아요. 네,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장점은요, 룸이 네 개가 빠져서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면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톤은 약간 베이지 톤, 연한 그레이 톤, 화이트 톤이 이렇게 믹싱이 돼서 좀 세련되고 또 모던한 그런 분위기를 낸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지금 이제 현장으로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네, 한번 저와 함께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팀장님, 지금 현장 근처에 다 왔는데요.
네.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 여기잖아요?
네. 네, 구 호선 중앙보훈병원 일 번 출구입니다.
네, 그러면 현장은 어느 쪽이죠?
네. 예, 지금부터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직선도로로 그냥 이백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내려가서 보시면 바로 이제 우측이 중앙보훈병원입니다.
우측이 저기 보이시죠?
네. 네. 이쪽에 약국들이 좀 즐비하게 많이 있습니다.
네, 보훈병원 입구고요.
네. 그리고 바로 우측 한두 시 방향, 여기가
네, 학교, 선린초등학교라고 되어 있어요.
학교입니다. 네. 네. 그 바로 옆이 또 중학교입니다.
그렇죠.
둔촌중학교.
그리고 또 그 옆은 고등학교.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한번 돌아보죠.
자, 이제 여기서 아파트로 진입을 바로 하십니다.
네.
바로 보이죠?
네, 바로 보, 여기잖아요, 왼쪽에.
네, 여기입니다.
아, 조금 더 가볼까요?
네.
어, 되게
더샵, 예, 더샵 상당히 예쁘고요.
예뻐요, 아파트가.
예.
그리고 사실 아주 고층이 아니라 더 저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기자기한 것도 있고, 예.
음, 자, 여기가 정문 쪽이고, 그리고 여기 오른쪽은 바로 초등학교.
네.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정문을 같이 옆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여기가 중학교, 둔촌중학교.
여기가 중학교. 그렇죠.
여기가 선린초등학교.
이쪽은 선린초등학교 입구.
네.
둔촌 더샵 파크솔레이유. 네, 지금 외관을 보고 있는데요.
음, 이쪽이 정문, 여기가 초등학교 바로 입구.
선린초등학교입니다. 아이들 걸어서 얼마나 걸릴까요? <laughs>
걸어서 뛰면 일 분? <laughs> 그리고 여기 왼쪽 중학교?
여기는 네, 중학교, 둔촌중학교입니다.
입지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저쪽 뒤쪽에는 고등학교가 있고요.
아, 고등학교는 여기서 나가서 좌측인데요.
네.
네, 고등학생 걸음으로 도보 삼 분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저기 보이는 데가 병원.
중앙보훈병원입니다.
중앙보훈병원. 네. 걸어서 도보로 역에서 오면은 오 분이 채 안 걸리겠네요.
제가 직접 걸어봤는데요. 딱 삼 분 사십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와, 삼 분 사십 초. 안에 단지를 한번 볼까요?
네.
네, 팀장님, 여기 현장에 와서 이렇게 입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주변에 또 학교, 학교와 또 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잘 살펴봤는데요.
네.
여기 단지 안에도 되게 이렇게 굉장히 뭔가 아늑한 느낌으로 구성이 돼 있고, 저쪽 안에 놀이터라던가 이런 부분, 그리고 이쪽에는 또 클럽, 커뮤니티 센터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지금 현장을 봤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문의를 주셔야 될 텐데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가까운 거리에 둔촌 주공아파트가 이제 현재 오월 이십일 정도에 이제 십팔억 실거래가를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초등학교도 그렇고 중학교도 그렇고 고등학교도 그렇고 그래서 어 정말로 초품아, 초, 어, 중품아, 고품아 이런 단지에서 역세권이면서 또 브랜드 있는 아파트고 또 혹시라도 어, 세대수가 좀 적어서 좀 뭐 나홀로 아파트 아니냐 이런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직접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단지 구성을 보니까 상당히 쾌적하고 아담하고 또 브랜드 있는 아파트만큼 조경시설도 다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저 같으면 이런 아파트 빨리 분양을 받고 어, 일부 잔여 세대 요거는 어, 둔촌 주공 아파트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거래되는 거, 금액에서 어, 저평가 좀 받고 있는데 요럴 때 분양 한번 받아 놓으시면 내 자산 가치는 최대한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팔십사 타입 유니트에서 봤는데요. 백십팔 타입이 남아있나요?
네. 그것도 이제 일부 세대인데요.
네.
네, 지금 저희가 총 열세 가지 타입인데요. 조합원 분들이 이제 많이 가져가셨고 남은 그 세대 중에서 이제 분양이 다 완료됐는데, 지금 이제 타지에 계신 분들이나 인근의 주변 계신 분들, 부동산 뭐 여러분들이 다 분양 완료된 걸로 좀 알고 있는데요. 일부 세대 조금 있습니다. 경쟁률이 아마 치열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몇 개 많이 안 남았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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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빠르게 서둘러 가지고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셔야 된다는 거.
네. 네.
네.
뉴스거리에 여기가 지금 많이 핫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니까 조금 이제 이르게 연락을 주신다고 하면 그 혜택이 좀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여기 나가는 연락처로 빠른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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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설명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둔촌 더샵 솔레이유 앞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